안녕하세요. 세계 첩보계 동향을 전해드리는 정보인 기자입니다. 지난주에도 첩보계에서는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중에 주목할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국발 러시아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후 유력한 러시아인들이 잇단 죽음을 맞이하면서 배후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지난 4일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은 2022년 2월 전쟁이 시작된 뒤 여러 대륙에서 이어진 러시아인들의 이른바 미해결 죽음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 중에는 사업가, 관료, 정치인 등의 러시아인들이 사인이 밝혀지지 않은 의문사로 세상을 떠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개전 후 현재까지 사업가 중에 이런 미스터리한 죽음을 맞은 러시아인이 51명이나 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들이 일반적인 범죄에 휘말리거나 자연사했을 수 있고 러시아 정부가 개입했다는 증거는 없지만 의문사의 배후에 러시아 정부가 있을 가능성은 열어놨습니다. 실제 최근 의문사의 대표적 사례로 전 러시아군 조종사였던 막심 쿠즈미노프가 꼽힙니다. 쿠즈미노프는 지난해 8월 헬기를 몰고 우크라이나로 망명한 뒤 스페인에서 신분을 숨기고 살았으나 지난달 13일 한 빌딩 지하 주차장에서 6발의 총을 맞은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러시아 반정부 운동가 알렉세이 나발니의 사인도 아직 의문으로 가득합니다. 나발니는 푸틴의 최대 정적이었던 만큼 갑작스런 사망의 의혹이 제기돼 왔는데요. 나발니는 지난 2020년에도 비행기에서 의문의 독극물 중독 증세로 쓰러졌다가 독일에서 치료받고 죽음의 고비를 넘긴 적이 있습니다. 아울러 러시아 용병기업인 와그너 그룹의 수장이었던 예브게니 프리고진도 미스터리한 죽음의 주인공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프리고진은 지난해 6월 러시아군 수뇌부와 갈등으로 무장 반란을 일으켰다가 실패한 뒤 8월에 의문의 전용기 추락으로 숨졌습니다. 일련의 사망 사건에 대해 월스트리트 저널은 자체 분석은 피한 채 우크라이나 언론들을 인용해 이 같은 의문의 죽음 뒤에 러시아 정보기관인 연방보안국 FSB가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다음으로 관련 소식입니다. 러시아 반정부 운동가 나발니의 사망에 대해 러시아 고위 정보 당국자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지난 6일 러시아 대외정보국 SVR의 세르게이 나르시킨 국장은 러시아 국영방송에서 나발니는 자연적인 원인으로 죽었다고 밝혔습니다. 인위적 암살 등의 의혹을 부인한 것인데요. 나르시킨은 나발니의 죽음에 서방이 관여했느냐는 물음에 나는 이것이 일종의 특별한 계획이었다고 생각지 않지만 슬프게도 모든 사람은 언젠가 죽는다고 말했습니다.
나발니는 시베리아 최북단 교도소에서 지난달 16일 갑자기 사망했는데요. 당시 러시아 교정 당국은 나발니가 산책 후 쓰러졌고 응급조치에도 결국 사망했다면서 정확한 사인을 조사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 나발니의 어머니가 아들의 시신을 확인했을 때 사망진단서에 자연사라고 기재돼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가족과 동료들, 서방 국가에서는 나발니가 살해됐을 것이라고 주장하며 러시아 정부와 푸틴 대통령의 책임을 들어 국제조사를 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나르시킨은 서방이 나발니의 죽음 앞에서 사탄의 춤을 추려고 하는 것은 역겹지만 예상되는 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소식입니다. 미 육군에서 퇴역한 중령이 공군에서 직원으로 일하면서 데이팅앱에 군 기밀을 유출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지난 5일 미 법무부는 전략사령부 전 직원인 데이비드 슬레이터를 군정보 무단 유출 및 공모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슬레이터는 미 육군 중령으로 퇴역한 뒤 전략사령부에서 근무하던 2022년 초 해외 데이팅앱에서 자신을 우크라이나 여성이라고 소개한 묘령의 여성에게 군 기밀 정보를 알린 혐의를 받습니다. 공소장에 따르면 당시 1급 비밀 취급 자격을 보유한 슬레이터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한 사령부의 브리핑에 참석한 뒤 여기서 얻은 정보를 전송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성은 슬레이터를 비밀요원, 사랑하는 기밀정보원이라고 유혹하며 정보를 요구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슬레이터는 이에 호응해 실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한 군사 목표물과 러시아의 군사력 등을 포함한 기밀을 여성에게 제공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공소장의 여성의 신원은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만나뵙겠습니다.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흥미진진한 첩보의 세계가 궁금하시다면 국내 최고 첩보사 연구가인 박상민 기자가 집필한 세기의 스파이와 세기의 첩보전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